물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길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시월 둘째 주 주간 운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월 둘째 주 주간 운세인데요. 여러분들 네 장의 카드 중에 여러분들 에너지와 주파수가 맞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눈에 잘 들어오는 어, 에너지와 여러분 주파수가 잘 맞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시월 둘째 주 주간 운세 여러분들 어떤 일이 펼쳐질지 카드 한 장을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카드 선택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자, 그러면 카드 지금부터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카드입니다. 자, 일 번 카드부터요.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자, 시월 둘째 주 운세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어, 첫 주의 시작이 좀 바쁘세요. 그리고 어, 이 카드는 태조 이성계 카드인데요. 어, 이성계 왕 카드예요. 그래서 조선시대에 건국한 이성계 카드인데, 이 카드는 분석적 사고와 직관적 사고를 결합하여 형평성을 이루어라 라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창의적이고 대담한 의사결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직관이나 결합하는 것도 의미예요. 논리적 사고랑. 그래서 되게 창의적인 생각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첫 주의 시작이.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첫 주에 바빠요. 많이 돌아다니세요. 여기저기 움직이시고, 어, 그리고 기쁜 소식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엄청난 좋은 소식도 있고 되게 창조적인 지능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주 출발이 어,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바쁘면서 어, 멀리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바쁘면서 어, 첫 주 시작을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 중반 들어서는요, 어, 수확할지 말지 좀 고민하는 카드. 어, 이 카드는요, 수확에 이르를 수 있다, 포기하지 말라는 카드예요. 주로 돈이나 비즈니스, 뭐 물물교환 카드기도 하고요. 또는 논쟁과 말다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내가 이거를 성취할지 말지, 앞으로 나아갈지 말지 조금 고민, 고시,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좋은 카드예요. 이것도 어우, 엄청난 수확을 보고 내가 흐뭇해하는 것도 되거든요. 어떤 일의 결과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흐뭇해하시고 좀 기뻐하시면서 어, 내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수확을 할지 말지, 내가 더 앞으로 나아갈지 말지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일들을 정리하고 다른 일자리로 옮길지 말지, 아니면 현재 새롭게 시작할지 말지를 여러 가지 긍정적인 고민이에요. 그리고 보상을 받기 위한 노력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협상에서 약간의 언쟁이나 대치도 될 수도 있지만 어, 조건적으로 어떤 이익을 얻어내는 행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고생한 거에 대해서 어, 이거를 당장 수확할지 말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흐뭇하게 풍부한, 흐뭇하게 여러분들이 풍족하게 좀 지켜보시는 것 같아요. 아, 둘째 주 마무리에는요, 이거는 도승지, 어, 조선시대 홍국영이 동전을, 도승지가 동전을 들고 있는 모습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최선을 다해 몰입하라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젊고 여러분들 재능 있고 어떤 연구나 학문에 몰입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일에 여러분들이 몰입하면서 마무리를 잘 지으실 것 같아요. 뭐 좋은 메시지도 가져올 수 있고요, 뉴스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한 주 마무리를 되게 잘할 수도 있는데, 어, 금전적으로는 한 주 어, 운이 좋아요. 금전운은 상당히 좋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목표도 괜찮고, 또한 여러분들이 생각도 되게 젊게 가지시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능력이나 재능으로 인해서 성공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어떤 일에 대해서 몰두할 수도 있다. 그래서 되게 한 주 마무리를 좀 바쁘면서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보내실 것 같아요. 결과 카드는요, 어, 왕의 호위무사가 나무를 들고 있는 건데요. 어, 충실한 관계를 유지하고 오늘 하루 안부를 물어보라는 카드인데요. 어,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충실하게 열심히 생활하시면 좋은 소식도 있고 좋은 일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주에는 좋은 소식도 있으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디로 이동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출발을 하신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한 주를 잘 보내실 것 같아요. 좀 바쁘시면서 이동도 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이 지금 맡은 바 일에 되게 충실하시면서 한 주를 잘 마무리하실 것 같습니다. 금전운도 상당히 좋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조언 카드로는요, 어, 아, 앞만 보고 용감하게 앞만 보고 달려라 라는 카드입니다. 어, 장군이 열심히 달리는 카드인데요. 어, 장군과 같이 여러분들이 용맹하게 어, 뒤돌아보지 마시고 앞만 보고 열심히 여러분 야망을 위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리라는 카드예요. 어, 주변에 어떠한 말도 듣지 마시고 여러분 의지대로 용기 있게 잘 어, 앞만 보고 달려나가시면, 용감하게 달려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바쁘시고 금전운도 좋으시고 창의적이고 너무 좋으세요. 자, 여러분들 달에서 주는, 우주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에너지는요, 어, 활동궁의 달이에요. 과감하게 첫 발을 내디뎌라 라고 합니다. 지금은 과감해야 할 때래요. 상황이나 문제들 여러분 손으로 처리하고 직접, 그리고 강력하고 여러분 주도적으로 단호하고 계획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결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 상황에서 원하는 포지션을 얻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 위의 요소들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주도적이고 아주 단호하고 계획적으로, 그리고 얼마나 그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에 대한 판가름을 위한 카드이기도 해요. 어, 여러분들이 걱정한 일이 있다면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 무조건 적극적으로 원하는 것을 당당하게 말하시고요. 진짜 일을 해결하고 싶다면 차라리 여러분이 리더가 되어 리드할 필요가 있다라는 카드입니다. 용기 내어서 어, 여러분들 마음과 감정을 따르고 무모함이나 너무 빠른 행동은 피하시면서 어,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신감 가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주 멋지게 마무리하실 것 같아요. 자, 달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내 운명은 내가 책임진다 라고 합니다. 자, 일 번 뽑으신 분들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시월 둘째 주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일만 가득하고 건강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시월 둘째 주 운세 잘 리딩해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어, 시월 둘째 주 첫 시작부터 즐거웠던 기억에 대한 과거를 되돌아보아라 라는 카드예요. 음, 과거의 회상 카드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했던 어린 시절에 대한 회상이고, 어, 과거에 대한 기억이고, 새로운 관계, 지식, 뭐 환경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또 낯선 지역으로 이동도 하는데, 어, 여러분 과거에 알던 분이나 아니면 전생의 인연으로부터 기쁜 소식도 있어요. 낯선 장소로의 이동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회상, 그리고 어, 이곳은 어, 명옥 컨이라는 원림이래요. 이곳은 대한민국 오래된 정원, 어, 명승 제오십팔 호로 지정된 담양의 명옥헌이라는 어, 이 그림이래요, 여기가. 근데 어, 어쨌거나 이 그림, 이 카드는요, 여러분들 어릴 때 기억이나 과거에 알던 분, 어릴 적 향수의 카드기도 해요. 그래서 첫 주에 내가 옛날부터 알던 분이나 어, 여러분들 어릴 적의 친구나 아니면 전생의 인연일 수도 있어요. 그분과 기쁜 만남이나 제안이나 뭐 그런 기쁜 소식이 있어요. 첫 주 시작부터 좋으신데요. 그리고 어, 우리는 순수했던 어린 시절을 추억하면서 어, 이따금씩 위로받을지도 모른대요. 그래서 어, 옛날 생각에 좀 잠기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첫 주에는 그렇게 시작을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중반에는요, 어, 마법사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재능도 발휘하시고 능수능란하고 여러분들 모든 걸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 그리고 어떠한 뭐 금전적이든 이거는 만능이에요. 금전, 일, 모든 거, 연애도 그렇고 모든 게 여러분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여러분들 언변도 뛰어나고 능력과 매력이 넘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재능을 발휘하라. 아, 아깝잖아요, 너무 재능이. 그래서 썩히지 말고 재능을 발휘하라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주중에는 여러분들 의지대로 여러분들 지식이나 기술로 잘 연마된 어, 어떠한 일이든 여러분들이 능수능란하게 잘 해결하시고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평탄하게 잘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중의 마무리는요, 어, 이 카드는 계획은 이미 세워져 있다, 당장 실행하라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또한 멀리 이동할 수도 있고요. 멀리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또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그리워하실 수도 있지만 이미 계획은 새로워졌기 때문에, 세워졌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걸 당장 실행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원하시는 거 완성이 됐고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주 마무리 잘 하셔서 그 다음 주 또 준비하시면 잘 진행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결과도 너무 좋으세요, 과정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행복하고 즐거우면서 또 새로운 일도 준비하시면서 그렇게 진행하실 것 같아요. 어, 결과 카드로는요, 이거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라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리고 금전적 이득도 좋고요. 풍요로움 속에서 오는 안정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재정적 안전, 그리고 집이나 거주지에서 안정적이다라는 카드예요.
또는 여러분들 한 주의 가족들의 도움으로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해결하고 안정적으로 잘 보낸다. 그리고 마-, 매일 바쁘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있을 시간도 없을 수도 있으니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시면 된다. 그래서 금전적인 가족 문제로 연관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가족들의 재산이나 뭐 상속일 수도 돼요. 지원을 받는 것도 있-, 있죠. 가족들의 지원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 도움을 받아서 그것으로 뭔가 이루어내실 수도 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엄청 풍요롭고 안정적이신 카드예요. 그래서 한 주 동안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 되게 안정적으로 가족들과 풍요롭고 즐겁게 보내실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 카드로는요, 어, 이동한 일이, 이동할 일이 생길 것이다 라는 카드예요. 어디 멀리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또는 여러분들이 슬픔에서 벗어나서 이제 전환하실 수도 있고, 어, 또는 모종의 비밀을 간직하실 수도 있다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무리하게 진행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진행하셔라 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떤 비밀리에 무슨 일을 하시든, 어, 들뜨지 마시고 어디 이동하실 수도 있고 이동과 비밀이기 때문에 순리대로 은밀히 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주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당신의 목표에 아주 가까워졌대요. 소망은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 확실한 yes나 no를 의미하는 카드는 아니고요. 약간의 조정이 필요한 마무리 단계 느낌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길로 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해서 안심하도록 하시고, 어, 상황이 약간 긴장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 한 번의 잘못으로 전체를 날려버릴 수도 있으니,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하기에도 좋고 좋은 건강한 습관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어, 여러분들 아주 목표한 거에 가까웠으니까 조금만 더 참아라. 그러면 잘 될 것이다. 계획을 잘 점검하시면 됩니다. 자, 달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나는 내가 올바른 길에 있다는 것을 안다라고 합니다. 우리 이번 뽑으신 분들도요, 시월 둘째 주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시월 둘째 주 운세 자 리딩해 드리겠습니다. 어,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시월 둘째 주 첫 주의 시작을 어, 이거는 새로운 자극을 찾아 탐험해 보아라는 카드예요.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성공을 남에게 전수할 필요가 있고요. 새로운 목적을 위해서 고민이나 계획을 하실 것 같아요. 또 다른, 어, 앞으로 나아가지 말지에 대한 고민도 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조금 고민하실 거예요. 시작은 좋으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공을 이루신 카드예요. 그래서 첫 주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어느 정도 이뤘으니까 앞으로 더 나아가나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포부도 커지시고 첫 주에 여러분들이 어, 안정적이고 어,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더 큰 희망이나 포부 그리고 더 큰 도약을 위해서 어, 안정을 벗어나서 어, 좀 크게 도전하실 필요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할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나아갈지 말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어느 정도 첫 주 시작을 이루어 놓고 고민하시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중 중반에는요, 어, 왕이 동전을 들고 있는 거예요. 뒤에는 경복궁 모습인데 어, 금전적으로도 되게 좋으세요. 어, 주중에는 뭔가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원하는 게 너무 좋으세요. 근데 이 카드는 자금 관리를 잘하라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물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그래서 성공하시고 부를 되게 축적하신다. 어우, 다음 주에 재물운이 괜찮으신데요, 여러분들. 금전적으로도 어, 여러분들 돈 들어올 일이 좀 있으신가 봐요. 하지만 금전 관리를 좀 잘하라는 카드예요. 그래서 어, 부도 축적이 되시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목표나 어, 여러분들 진행 중인 일들도 잘 이루어지시고 여러분들 마음 먹은 대로 모든 게 순리되고 잘 풀리신다는 카드예요. 그래서 어, 첫 주 시작도 뭔가 완성해 놓고 시작하시면서 중반 들어서 어, 어디 시월 둘째 주에 돈이 들어오시던 아니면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계획하시는 것도 잘 되시고. 그 주중 마무리는요, 이거는 여가생활을 즐겨라는 카드예요. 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성공도 이루으셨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신 걸 이루셨기 때문에 좀 쉬시러 가시나 보다. 그래서 쉬시는 카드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 그동안 해온 일, 일의 결과로서 보상이나 성과, 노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정하시고 풍요롭고 성취하시고 한 주 마무리가 금전적으로 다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내가 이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루셨기 때문에 어, 좀 풍요롭게 쉬신다는 거예요. 마음 편하시고, 그래서 어, 보상과 노력의 성과의 결과로서 좀 풍요롭고 한 주 동안 여러분들 되게 편안하시고 금전적으로도 좋으신 한 주가 되실 것 같아요. 어, 결과 카드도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 되게 좀 기쁜 일, 누군가 축하할 일, 또 모임이나 같이 축배를 드실 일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드는 좋은 우정과 감정을 교류하라, 교류하라는 카드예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풍족하고 여러분 인생도 즐겁고 여러분 행복하고 행복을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우정, 즐겁고 뭔가 축하할 일이 좀 생기실 것 같아요, 이분들은. 그래서 유쾌하게 결론이 나신대요. 그래서 성공도 끝나고 어, 너무 행복하고 이제 여러분 뭐 고생이 끝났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다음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정말 축하하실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축배도 드리시고 누군가와 즐겁게, 그래서 아니면 또 어떤 모임이나 행사를 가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 주 동안 여러분들 기쁘고 행복하게 어, 금전적으로도 잘 보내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드리는 조언 카드로는요, 어, 열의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 예요. 열, 열정을 갖고 밀어붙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새롭게 뭔가 출발하실 수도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그래서 새롭게 열정을 가지시고 출발하시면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여러분들 기쁘고 뭔가 새롭게 시작하실 일도 계실 것 같아요. 시월 둘째 주에는 즐거운 일도 많으실 것 같고, 그래서 한 주 잘 마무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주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차오르는 달이에요. 에너지가 탄력을 얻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주 긍정적인 카드인데요. 어, 이 카드는 정말 끝없이 희망이 막 뿜뿜뿜 올라오는 카드예요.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카드인데 여러분들이 꿈꾸었던 무엇이든 현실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다, 대신 아직 도달은 아니고요. 해야 할 일은 더 있어요. 근데 에너지가 솟아오르는 시기고 여러분 감정도 되게 충만해지기는 시기래요. 그래서 어, 너무 그거를 막 들뜨지 마시고 명상도 하시면서 바라는 결과에 집중도 하시고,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현실적으로 더 나아가겠다는 용기도 다짐하시고, 어, 분명 어느 것을 선택하시던 여러분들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어, 가능성이 넘쳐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꿈은 현실되실 것이고, 그리고 아직 조금 노력이 필요한데 기꺼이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목표 재검증하시고 앞으로 계속 전진하시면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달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나는 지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삼 번 뽑으신 분들 시월 둘째 주 한 주간 행복하시고 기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자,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시월 둘째 주 운세 자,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첫 주의 시작이 너무 좋으세요. 뭔가 축하할 일이 생기신데요. 어, 옛날 재래식 결혼 카드이기도 한데요. 어, 익숙함에서 오는 행복감이고 안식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축하할 일이 엄청 많이 생긴대요. 어떤 공식적인 행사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족의 안, 어, 가족의 화합이나 아니면 공동체 의식에서 만족하고 익숙함에서 오는 어떤 행복감을 되게 누리시게 된대요. 그래서 첫 주부터 어, 어떤 공식적인 행사나 그리고 되게 여러분들이 기쁜 일, 축하할 일이 좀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결혼 카드기 때문에 어, 연애운에서도 되게 좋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첫 주 시작이 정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중반 들어서는요, 세종대왕님 카드예요. 그래서 열정이 넘치시고요. 어, 그 기세를 이어나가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반 들어서 매력적이고 열정적인 카리스마를 갖추시게 되나 봐요. 그리고 너무나 정직적, 정직하고 양심적이며, 그리고 머지않아 의외에 어, 재물 소식도 좀 있어요. 재물 소식도 의미하기도 해요. 그리고 어떤 일을 여러분들이 중반에 좀 해놓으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기대 이상으로, 그래서 어, 야망으로 가득 찬 거죠. 어, 내가 이거 했기 때문에 더 큰 일을 이루어내실 수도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반에 어, 좀 큰 일을 해내시나 봐요. 되게 열정적으로 그동안 고생하셨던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민하셨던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러분들이 또 다른 의미에서는요, 어, 여러분 앞에 어떤 유명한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 중, 중반에 여러분들이 기쁜 일 많으시고 무엇인가 이루어셔, 이루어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첫 주 출발부터 중반까지 너무 좋으세요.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어, 주중 마무리는요, 어, 이건 나무 관세음보살님 카드예요. 그래서 인생의 선배와 가까이 하라, 연륜이 묻어나는 해답을 얻을 수 있다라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옛 방식을 고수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어떤 가르침, 윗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갈등에서 벗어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자신감, 그리고 사람들이나 누구를 또 여러분들이 가르쳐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유대감이나 관계 형성으로 인해서 한 주 마무리를 여러분들이 어, 누군가와 관계로 인해서 잘 마무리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답함이나 있으면 뭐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너무 옛 것이라고 날 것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에 순응하시면서 발, 잘 받아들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결과 카드로도요, 어, 되게 좋아요. 이것은 어, 와, 이, 이 카드의 뜻은 왕관, 왕관은 많은 것을 담을 수 있다라는 카드고요. 여러분 힘을 발휘하라는 카드예요. 이건 정복하고 힘있고 승리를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해요. 하지만 어, 모든 것에 대한 과도함은 좀 조심하시고, 또한 이거는 어, 사랑과 증오에서 오는 큰 힘의 카드이기도 해요. 근데 되게 번영하시고 시작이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결과 카드도 너무 좋으세요. 한 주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왕, 왕관을 손에 쥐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에 원하시는 건 모든 걸 시작하시고 강력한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지니셨다. 그래서 결과도 너무 좋으시기 때문에 한 주 마무리 잘 되시고 여러분들 기쁘고 원하시는 거 다 성취하시는 한 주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드리는 조언 카드로는요, 이렇게 한 주가 좋은데 불필요한 싸움을 피하라는 카드예요. 이거는 이겨도 이긴 게 아니고요. 내가 싸우면 어, 모욕, 파괴, 불명예를 의미해요. 어, 내가 누군가 싸워도 이겨도 이긴 거 아니고 진 거 같은 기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양보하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좀 참으시면 한 주 잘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 누구를 이기려고 해도 저, 때로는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만 양보하시고 참고 잘 인내하시면 한 주를 기쁘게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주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에너지는요, 우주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풀문 사수자리예요. 더 큰 그림을 보래요. 어, 여러분들 딜레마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그거에 대해 사소한 것에 초조하고 안다라면 역효과가 날 수 있대요. 그래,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말만 하고 행동은 전혀 하지 않는가. 무엇을 깊이 생각하는 것은 좋지만 때로는 여러분들 뒤로 물러나갔고요. 더 큰 그림을 봐야 한대요. 어, 여러분들이 가진 가장 긍정적인 생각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고요. 어, 곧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축복을 세어볼 시간이래요. 긍정적으로 보란 얘기예요. 인생은요, 가끔 위험을 무릅써야 하고요. 불확실성으로 가야 할 때가 있대요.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유지하시고 우주가 여러분들을 놀래킬, 놀래킬 거래요. 그래서 이 상황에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흐트러지, 흐트러지지 않았는지 좀 점검하시고 자신감 가지시고 어, 여러분들 주변 인물들, 주변 사람들 사랑하고 너그럽게 포옹해 주시고, 그리고 어, 말을 많이 하지 말래요. 속마음을 여기저기. 그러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고 하니. 그리고 여러분들 어, 긍정적으로 항상 생각하시면 긍정에 좋은 에너지가 온다고 합니다. 자, 달에서 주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짧게 휴식 시간을 갖거나 모험을 떠나기라고 합니다. 자, 우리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도요, 시월 둘째 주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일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많으시길 바랍니다. 자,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